글로벌 소방 트렌드 한자리에라는 슬로건과 함께 열린 CHINAFIRE 2025가 막을 내렸습니다. 전 세계 수십 개국에서 1200여 개 업체가 참가했고 참관객 또한 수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 전시회는 중국 최대 규모의 국제 소방 박람회입니다. China Fire Protection Association 주최로 지난 1986년 처음 시작돼 2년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40여 개국에서 약 1200개 이상의 업체가 참여했다는 게 주최 측 설명입니다. 모두 8개나 되는 실내 전시관과 야외 전시관 등의 전시 면적은 무려 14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E1부터 E4, W3, W4 전시관에는 소방 차량과 소방 장비들이 전시됐고 W1, W2 홀에는 건축물의 화재 안전을 위한 다양한 예방 기술이 자리를 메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로 매년 열리는 대구 소방안전박람회는 약 3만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베이징 전시회는 이보다 5배 가까이 큰 셈입니다. 하루 종일 걸어다니며 전시회를 둘러보더라도 꼬박 3일은 걸릴 듯한 실내 전시회장에 더해 야외 전시장 곳곳에는 고가 사다리차가 하늘을 찌를 듯 솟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형 특수 소방 차량들이 줄지어 전시됐습니다. 소방 장비와 화재 안전기술 등 전시된 기술이 워낙 많다 보니 일일이 설명하기보단 기회가 되면 한 번쯤 다녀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기술들을 몇 가지 소개해보자면 소방 장비 중에서는 초대형 드론과 소방의 지휘본부 구성을 위한 특장 차량입니다. 소방시설 분야에서는 IoT, AI 기술이 접목된 기술들도 많이 보였는데요. 지금 보시는 드론은 최대 700kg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도록 제작된 초대형 드론입니다. 각종 재난 현장에서 물건이나 사람을 운반하고 화재 진압에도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구현 중이랍니다. 드론과 함께 다양한 로봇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날렵한 형상을 하고 자유롭게 움직이는 사족보행 로봇과 각종 재난 현장에서 활용하도록 개발된 특이한 로봇들도 있었습니다. 이 차량은 소방의 작전 지휘를 위한 본부 차량입니다. 재난 상황 시 텐트를 치는 방식이 아니라 특수 차량을 펴면 60명이 이 차량 속에서 상황 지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부에는 회의 테이블과 상황 관리 시스템, 각종 전산 장비, 그리고 화장실까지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소방관들은 물론 화재 시 사용하는 포소화약제를 생산하는 한 기업은 다양한 약제를 통째로 전시회에 가지고 나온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업체 관계자는 환경 규제에 자유로운 소화약제라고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소방시설 중 가장 대표적인 스프링클러 설비도 전시됐는데요. 여러 가지 유형으로 개발된 스프링클러 헤드의 방수 모습을 순차적으로 볼 수 있도록 꾸민 부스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헤드 종류에 따른 방수 패턴을 쉽게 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부스는 소방시설의 이해를 높이기 좋아 보였습니다. 중국에도 상업용 주방 자동 소화장치가 많이 공급되고 있었습니다. 대형 주방에서 발생하는 화재를 방지하기 위한 제품인데요. 2023년 말에는 우리나라도 판매시설이나 집단 급식소에 의무 설치하도록 한 제품입니다. 중국도 레스토랑 같은 음식점 주방에는 이 시스템을 무조건 갖춰야 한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주목받는 리튬이온 배터리 화재에 대비한 소화기도 보였습니다. 중국 내에는 아직 리튬이온 배터리 화재의 적응성을 확인하는 표준 제도는 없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업체는 자체적인 실험을 통해 성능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과 같은 금속 화재에 사용하는 D급 소화기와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자동확산 소화기 같은 다양한 소화기구 생산 업체가 정말 많았습니다. 국가 경제 규모에 비례하듯 소방용품 제조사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화재를 감지하기 위한 중국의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우리나라보다 수준이 더 높았습니다. 감지기 하나하나 고유 주소값을 가져 화재나 오작동이 발생할 때에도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는 제품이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아파트나 주요 시설물에만 감지기 상태를 항상 알 수 있는 일명 아날로그식 감지기가 쓰입니다. 그 외 건물들은 한 회로에서 수십 개씩 묶여 정확한 설치 장소를 알 수 없는 제품들이 아직도 쓰이고 있는데요. 중국을 보며 창피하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어떤 부스에선 화재 감지기의 방수시험과 기능 테스트를 직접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전기실이나 전산실 등에 쓰이는 가스 소화 설비도 중국이 훨씬 앞서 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압력을 확인하는 게이지는 모두 디지털화된 지 오래고 이 신호를 받아 대부분 원격 모니터링으로 시스템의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구현돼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가스 소화 설비 신뢰성에 대해 말이 많죠. 그런데도 이런 기능조차 없다는 건 안타까움을 넘어 빠른 변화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입니다. 유도등의 모습도 굉장히 다른 모습이죠. 우리나라는 일본법을 따온 경직된 기술 기준 탓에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은 볼 수 없는 반면 중국의 유도등은 우리나라처럼 소형 유도등은 없었고 제조사가 다양한 형태로 개발한 제품을 허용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층수 표기 유도등은 단 하나의 모델에서 각 층에 맞춰 표시부를 떼어내기만 하면 모든 층을 표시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는데요. 표시면마다 다르게 인쇄해야만 하는 우리나라 유도등은 실용성이 참 떨어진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위험물 저장 드럼의 누출 사고 시 빠르게 구멍을 메울 수 있는 특이한 키트부터 서버 장비 화재를 진압하는 서버랙 소화장치, 원격 조정으로 차량을 통째로 들어올려 옮길 수 있는 이동 장비 등 각양각색의 제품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베이징 전시회에 출품한 우리나라 기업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불꽃 감지기 대표 기업인 메카센트론이라는 곳인데요. 중국에선 수소 관련 시설이 증가하면서 수소 화재 감지 기술의 수요도 늘고 있답니다. 이 기업은 자랑스런 한국 기술로 수소 화재를 잡아내는 감지기를 개발해 미국과 유럽, 중국, 인도 등 세계 각국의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전시회를 둘러보며 특이했던 건 전기차 화재 대응 기술이 생각보다 눈에 띄지 않았다는 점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전기차 화재 사고가 이어지며 진압 기술이 굉장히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처럼 지하 대공간 주차장이 많지 않은 것도 상대적으로 위험성을 체감하기 어려운 듯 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소방방재신문사에서 모집한 170명 규모의 한국 참관단이 현장을 찾았는데요. 전시장 곳곳을 둘러본 국내 소방인들은 중국 소방기술의 변화 속도가 체감된다, 우리나라의 소방기술이 중국보다 떨어지고 있다는 위압감을 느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전시회장을 찾은 한국소방기술사회와 FPN은 베이징 전시회를 주최한 협회 측 임원과 간담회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상호 간 소방기술 교류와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렇게 CHINAFIRE 2025는 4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막을 내렸습니다. 다음 전시회는 오는 2027년 다시 베이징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더욱 커진 규모와 혁신 기술로 돌아오겠다는 계획인데요. 변화하는 중국 소방기술이 어디까지일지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FPN 최영 기자였습니다.